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 이교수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오백만 원만 현금 인출해도 조사 나온다, 팔월부터 정부가 전국민 계좌 다 뒤진다라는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영상들 중 대부분은 가짜뉴스입니다. 누군가를 비난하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조작된 건지 스스로 구별하는 눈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실제 사례와 함께 앞으로 진짜로 바뀌는 점, 바뀌지 않는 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백만 원만 뽑아도 조사 나온다는 말 진짜일까요? 최근 한 자영업자 A씨는 사업자금을 위해서 한 달에 오백만 원씩 현금 인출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러자 어느 날 은행 직원이 이렇게 물었대요. 혹시 현금 인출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 A씨는 깜짝 놀랐고 그날 저녁 유튜브를 보니까 오백만 원만 인출해도 국세청 조사 나온다는 영상이 떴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과는 다릅니다. 원래부터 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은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자동 보고되어 왔고 오백만 원은 기준선이 아니라 패턴입니다. 즉 반복적이고 목적이 불명확한 거래가 이어질 경우에만 에이아이 시스템이 이상 거래로 탐지해서 조사 대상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월급 받고 쓰고 카드값 이체하고 생활비 보내는 일반 거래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두 번째인데요. 팔월부터 전 국민 계좌 들여다본다고요? 이건 완전히 과장된 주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에이아이 자금 흐름 추적 시스템이 일부 도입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누구나 다 들여다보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주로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의 세금 누락 여부를 분석하는 시스템이고요. 매출, 매입 누락, 부가세 허위 신고 등을 탐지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국세청 직원이 에이아이 보고서를 참고하긴 하지만 일반 국민통장 내용을 들여다보는 건 법적으로 매우 제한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이 개인의 금융정보를 무단조회하면 불법에 해당되고 큰 처벌을 받습니다. 세 번째, 가족 간 계좌이체도 조사받는다? 이런 경우는 이것은 경우에 따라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일 년에 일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이 돈이 생활비 명목으로 적절히 사용됐다면 과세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으로 아파트 계약금, 주식투자, 정기예금 등을 하면 증여세 부과 대상입니다. 증여세 공제 범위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증여세 공제 범위는 배우자에게는 육억 원까지이고요. 부모 자식 간에는 오천만 원, 미성년 자녀는 이천만 원까지입니다. 결혼하는 자녀에게는 추가로 일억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또 다른 사례인데요. 직장인 B씨는 부모님이 매달 생활비 삼백만 원을 입금해 주셨습니다. B씨가 이 돈으로 매달 식비, 교통비, 월세를 냈다면 괜찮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돈으로 주식을 샀다면 그때는 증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받는 돈을 어떻게 썼는가입니다. 네 번째, 상속세는 살아있을 때 거래도 추적한다고요? 예, 이건 진짜입니다. 상속세는 사망 시점만 보는 게 아니라 사망 전 십 년간의 자산 이동도 추적합니다. 실제 사례로 한 자녀가 부모가 돌아가시기 이 년 전에 계좌에서 일억 원을 받았고 그 내역을 정확히 소명하지 못해서 상속세가 추가로 부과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부모 자식 간 거래일수록 무슨 목적으로 언제 어떻게 썼는지 메모라도 남기고 최소 증빙 자료라도 챙겨두셔야 합니다. 자, 다섯째. 자, 그럼 뭐가 실제로 달라지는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세무공무원이 은닉재산이나 허위 세금 신고를 적발하면 포상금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때문에 세무조사가 강화된다는 말이 나온 건데요. 기준 자체가 바뀐 건 아닙니다. 조사 대상도 고의적으로 탈세하거나 고액 체납한 사업자 중심이지 일반 국민은 아닙니다. 실생활 꿀팁을 요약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카드 계좌 거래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가족 간 거래는 금액보다 사용 목적이 중요합니다. 자산이동 기록은 증빙 자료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상속 또는 사전증여일 경우 십 년간 기록도 확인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짜뉴스에 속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로 내 자산을 지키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내용도 현실 사례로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질문도 남겨주세요. 더 신뢰 있는 정보는 옆집 아저씨 이교수와 함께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실수하는 것과 정보가 틀리는 것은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